안녕하세요. 하티컴퍼니 하티의별 박스타입니다. 여러분 방송할 때 님들 채팅창 이렇게 뭉뚱그려 부르시죠? 근데 사람은요, 자기 이름을 불릴 때 가장 강하게 반응합니다. 예를 들어 박스타님 어서오세요. 오늘 하루 어땠어요? 이렇게만 말해도 그 사람은 방송에 더 오래 머무를 확률이 확 올라갑니다. 왜냐면 이름을 불러주는 순간 그냥 수많은 시청자 중 한 명이 아니라 내가 기억되는 사람, 특별한 존재가 됐거든요. 특히 소수 시청자일 때 효과가 더 큽니다. 한 명, 두 명 들어왔을 때 그냥 채팅만 보고 넘어가면 그 사람은 금방 떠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이름을 불러주고 짧게라도 대화를 이어가면 그 순간부터는 단순한 시청자가 아니라 팬심을 가진 사람이 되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이런 팬과의 유대감은 결국 방송 시간을 늘려주고 수익으로 이어집니다. 그러니까 오늘부터 꼭 채팅창에서 이름 한 번씩 불러주면서 방송해보세요. 작은 습관 하나가 시청자를 오래 붙잡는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.